마블 유니버스의 거대한 헬리캐리어나 폴아웃 포의 프리드웬을 보셨나요? 이들은 다른 소형 항공기를 운반, 발사, 회수 및 지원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와 같은 비행 항공모함을 만들 계획이 있었을까요? 영국과 미국은 독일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제플린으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둔 것을 본 후 그러한 것을 만들 필요성을 느꼈는데요. 밀리터리 팬들에겐 아쉽게도 비행선은 효율적인 폭격기에 필요한 기동성이 없었지만 해군은 그것을 다른 수단으로 사용할 것을 제안했죠. 당시 영국은 여전히 제국을 유지할 만큼 잘 나갔으며 제국 내의 모든 국가를 비행선으로 연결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를 위해 헬륨으로 가득 채운 두 개의 비행선을 만들었으며 그중 하나는 캐나다를 성공적으로 왕복했죠. 그러나 때때로 사고가 발생했는데 다른 비행선은 카라치로 가는 도중에 추락해버리고 말았죠. 미 해군은 이 아이디어를 에크론급 비행선으로 시험했는데요. 실제 사용에 들어간 유일한 비행 항공모함이었죠. 에크론급은 최근 스타워즈 삼 부작과 유사했는데요. 처음에는 유망했지만 프로젝트는 결국 무너졌죠. 이 항공모함에는 심각한 제한이 있었고 상당한 규모의 사고가 발생했어요. 이로 인해 항공모함 함대가 파괴되어 전체 컨셉이 포기되고 말았죠. 에크론은 이십 년대 후반에 처음 제작되었으며 기존의 해상 항공모함과 매우 유사하게 적의 함대를 찾아 바다를 순찰하고 다니는 목적이었어요. 여기에서 항공모함이 적과 조우하면 적을 패배시키는 거죠. 에크론과 메이컨으로 명명된 두 개의 에크론 비행선은 천구백이십육 년에 주문되었으며 각각 천구백삼십일 년과 천구백삼십삼 년에 임무를 수행했는데요. 그들은 고전적인 형태의 전투 비행선이었고 외부는 알루미늄과 천으로 내부는 헬륨으로 채워져 있었어요. 그들은 그야말로 괴물 비행선으로 테네시급 전함보다 이백사십 미터나 더 길고 여덟 개의 마이바흐 십이 기통 엔진으로 육천칠백 마력을 생산할 수 있었는데요. 에크론은 고정익 항공기를 싣고 비행 중에 발사와 회수를 할 수 있었으며 해상 선박보다 두 배 빠름으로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였는데요. 그런데 뭐가 문제였을까요? 에크론과 메이컨은 모두 강풍으로 험악한 날씨에 조우할 경우 조종하기가 까다로웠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이월 방문한 국회의원들이 탑승하기를 기다리는 동안 바람이 에크론을 통제 불능으로 만들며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그리고 얼마 후 샌디에고에선 비행선을 지상으로 정박하려고 시도 중에 두 명의 불행한 선원이 비행선에서 내던져졌고 세 명이 크게 다치기도 했죠. 천구백삼십삼 년 사월 삼 일 에크론에겐 여전히 불행이 남아있었는데요. 뉴저지 해안 외곽에서 무선 장비를 교정하는 임무 중에 비행선은 가장 큰 문제에 부딪히고야 말았죠. 역대급 강한 바람의 영향으로 에크론은 단 몇 초 만에 삼백 미터나 날아가고 말았어요. 그런 공황 상태에서 선원들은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으며 고도를 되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물 밸러스트를 버려야 했는데요. 이것은 끔찍한 판단 미스였어요. 이로 인해 비행선이 너무 빨리 상승하여 통제를 잃었으며 바다 깊은 곳으로 추락하고 말았죠.
그리고 불과 이 년 후 메이컨에게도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태평양 상공 비행 중에 강력한 폭풍으로 상부핀이 완전히 고장났으며 그 과정에서 비행선이 헬륨의 이십 퍼센트를 잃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상승했죠. 절망적이었지만 선원들은 비행선이 하강하도록 헬륨을 추가로 방출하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이 너무 빨리 방출되어 비행선은 깊은 수심으로 빠르게 추락하고 말았어요. 메이컨은 천구백삼십오 년 이월 십이일에 태평양 깊숙이 추락했으며 놀랍게도 최근에 발견되었는데요. 몬터 레이만 해양연구소는 비행선을 조사하며 현장 주변 지역에 원격으로 운영되는 차량을 배치하고 이 역사적 잔해의 고화질 스틸 이미지와 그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죠. 비행선의 격납고를 엿볼 수 있었는데 여전히 네 대의 스패로우 호크 biplane과 열두 개의 가솔린 엔진 중 다섯 개, 그리고 조리실에 많은 물건들을 포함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는 프로판 탱크와 알루미늄 스토브의 부품들도 있었죠. 타이타닉에서 나올 법한 보물은 아니지만 그 내용물은 가치가 없지 않으며 역사적이라는 주장이 있어요. 물속에 잠긴 비행선의 정확한 위치는 어떤 어부가 잔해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거의 오십 년 동안 전문가들을 피해 다녔는데요. 어부는 자신의 그물 속에서 메이컨의 잔해들을 발견했지만 당시에 그 영상을 보지 않아서 그것의 정체를 모르고 있었죠. 그는 그 독특한 물체를 흥미로운 장신구쯤으로 생각하여 지역 해산물 식당에서 전시하기로 결정했어요. 전문가들은 그들이 찾고 있던 물체가 기록된 침몰 위치에 없었기 때문에 잔해를 찾아내기 위해서 고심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어부의 발견에 대해 듣고 나서 그들이 틀린 곳을 찾고 있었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곧 그들은 탐색지를 바꾸어서 메이컨을 찾을 수 있었죠. 이처럼 여러 치명적인 사고로 인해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 사이에 존재했던 비행항공모함에 대한 아이디어는 사라졌으며 그 이후로도 결실을 맺지 못했어요. 이 프로그램이 끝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있었을지 가설을 세우는 것은 흥미로운데요. 과연 비행선이 흔해졌을까요? 그들을 다시 고려해볼 만큼 충분히 시간이 지나진 않았을까요? 이 분야의 전문가 카일 미조카미는 비행선의 복귀를 고대하며 무인 비행선을 위한 기술은 이미 존재하며 유에이브이와 더불어 에크론급 비행선의 현대판을 만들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물론 할 수 있는 것과 해야 하는 것은 매우 다르죠. 미조카미는 포기하는 법을 배워야 할 만큼 이 아이디어를 포기하지 못했는데요. 그는 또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어요. 센서와 네트워킹 기능을 갖춘 비행선은 해상 항공모함보다 목적지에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으며 한 번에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그 지점에 머물 수 있다. 비행선은 각각 레이더, 전기광학 및 기타 센서가 장착된 수십 대의 무인 항공기를 운송하여 비행선의 감지 범위와 해상 함대를 확장 가능하다. 동일한 무인 항공기들은 함선, 잠수함, 헬리콥터 등의 항공기, 그리고 지상 목표물에 사용할 다양한 무기를 운반할 수 있다 라고 말이죠.
그는 이것이 전통적인 해상함대를 보완하여 해군 함대의 새로운 차원의 분산 화력을 제공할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비행 항공모함은 한 번에 넓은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전례 없는 능력을 제공하며 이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국가를 보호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이죠. 물론 반대 주장도 있는데요. 한 전문가는 해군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기도 했죠. 비행선이 실을 수 있는 기체의 수와 성능을 최대화하기 위해 비행선 자체의 무게와 비용을 최소화하길 원한다. 비행선을 띄워올리는 데 필요한 추진기의 수와 크기, 엔진을 구동하기 위한 엔진의 수와 크기, 엔진을 계속 작동시키는 연료 등으로 인해 시스템이 비현실적이다 라는 말이었죠. 미조카미에겐 슬프게도 실제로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비싸서 문제인 거예요. 수영해가는 것과 비행기를 타는 것만큼의 비용 차이였죠. 가령 날개처럼 어떤 형태의 비행 지원으로 설계되는 항공모함은 전방 공중 비행과 리프팅 모드 등에서 추력기에 상당한 양의 동력을 필요로 하죠. 그런데 디자인의 문제라면 앞서 언급한 마블 영화의 헬리캐리어에서 영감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많은 현대의 기계들이 스타트렉의 가상 기즈모를 기반으로 한 프로토타입이었는데요. 닉 퓨리의 가상의 헬리캐리어는 수직 이륙 및 착륙에 덕트 로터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며 실제로 에이브이 팔 비 해리어 전투기와 브이 이십이 오스프리와 같은 실제 해군 항공기와 큰 차이가 없어요. 따라서 마블 영화는 현실의 기술을 차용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따라서 비행 항공모함이 디자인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죠. 하지만 슬프게도 이 유형의 덕트 로터는 미군에겐 가장 비싼 항공운송 옵션이에요. 즉, 쉴드의 비행기지를 현실 세계로 가져오려면 비용이 엄청나게 들 것이란 거죠. 현대의 군대는 과거처럼 무리하게 재정을 쏟아서 무기를 만들어내는 방식을 취하지는 않는데요. 과연 미국이 그것을 다시 만들게 될까요? 마치 그것들은 공상과학처럼 보이며 비용은 천문학적일 수 있지만 언젠가 비행 항공모함은 생각보다 빨리 현장에 복귀할 수도 있을 거예요. 수년 동안 미 국방성 고등연구기획국, 줄여서 다르파는 무인 항공기를 발사하고 회수할 수 있는 비행 항공모함의 프로토타입 제작에 열심히 공을 들였는데요. 다르파에게는 안타깝게도 다른 두 회사 에어로바이론먼트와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가 이들을 앞질렀죠. 에어로바이론먼트는 군용 무인 항공기 분야에서 가장 큰 명성을 떨쳐왔고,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는 공군의 제트 추진 무기와 전투 드론 분야에서 큰 파도를 일으켰는데요. 이 두 회사는 함께하기로 결심하게 되었고, 그 결과로 공중에서 다른 드론을 발사할 수 있는 원격 조종 드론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것은 다르파 프로젝트와 같은 영역에 있지만 아직은 답이 없는 다르파가 이 프로젝트를 포기할지는 궁금하네요. 최소한 이미 비행 항공모함 아이디어에 대한 현대적 리믹스가 많이 존재하며 앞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예상이 가능하죠. 전문가가 아닌 우리 입장에서 비행 항공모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위에서 언급한 드론 프로젝트처럼 현대적인 변형을 만드는 것이 더 좋을까요?
의견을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을 켜주세요. 그러면 새 영상의 알림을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